전래동화. 성장하는 우리 아이에게 왜 좋은 걸까요? 오래전부터 전해 내려오는 옛 이야기인 전래동화는 아이 내면의 성장을 위한 특별한 경험을 만들어줄 수 있답니다. 전래동화에서만 얻을 수 있는 특별한 혜택은 무엇일까요? 하나, 도덕성 발달. 선과 악의 명확한 구도는 내면의 도덕성 확립을 도와준답니다. 둘, 즐거움과 안도감. 비현실적인 이야기를 마음껏 상상하며 정서적인 안도감을 느낄 수 있답니다. 셋, 내적 확신. 선한 마음으로 역경을 딛고 승리하는 주인공을 통해 내면의 도덕성 확립을 도와준답니다. 넷, 통쾌감과 자신감. 약하고 부족한 주인공의 성공으로 자신감을 느낄 수 있게 도와줄 수 있답니다. 차이의 혼자서도 잘해요 전래동화 편으로 전래동화 6편을 읽고 30개의 다채로운 놀이를 할 수 있어요. 삶의 의미를 깨달아가는 지혜, 우리 아이에게 전달해주세요.
차이의 놀이.